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뉴스 제주 시작합니다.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방침에 반대하는 제주 지역 전공의들의 집단 행동도 본격화됐습니다.
도내 전공의의 칠십 퍼센트가 오늘 무단 결근하면서 의료 업무에 공백이 발생했는데요. 제주도는 도민 불편을 최소화하겠다며 비상대책을 내놨습니다. 오늘 첫 소식 안서연 기자입니다.
심장이 좋지 않아 성산읍에서 제주대병원까지 온 일흔다섯 살 홍춘선 할머니. 이 병원 전공의 쉰세 명이 한꺼번에 사직서를 냈다는 소식에 진료를 받지 못할까 밤새 마음을 졸였습니다.
이렇게 파업으로 가면 얼마나 환자들 걱정하겠어요. 음. 밤새 걱정했어요. 그래서 왔는데 그래도 다행히 봤어요, 오늘은.
수술을 앞둔 환자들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환자들이 다 걱정해요. 수술 며칠 안 남겨놓고도 못하는 거 아닌가 해갖고 걱정하는 환자들이 많아요.
의대 정원 확대에 반대하는 전공의들의 집단 행동 첫날. 이 병원에선 전공의 아흔다섯 명 가운데 일흔세 명이 무단 결근했습니다. 그나마 전문의로 업무 공백을 채워 진료 차질은 없었지만 집단 휴진이 계속된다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응급의료센터는 당장 비상진료 체계에 돌입했습니다. 이 응급실 입구에는 전공의 부족으로 중증 환자를 우선 받는다는 안내문이 내걸려 있습니다. 열두 개로 운영된 수술실도 여덟 개 실로 축소하기로 했습니다. 제주도는 도내 여섯 개 종합병원 전공의 백사십일 명 가운데 칠십삼 퍼센트인 백세 명이 무단 결근한 것으로 파악하고 비상대책을 내놨습니다.
중증과 경증 환자에 대해서는 어, 큰 병원과 이제 작은 병원을 분리를 시켜서 어, 저희가 도민들한테 홍보를 통해서 한쪽에 쏠림 현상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또 의원급 동네 의료기관까지 진료 공백이 확산할 경우를 대비해 보건소에서의 연장 진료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공의 근무 상황을 점검하고 업무 개시 명령을 이행하지 않으면 의료법에 따라 엄정 조치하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안서영입니다.